육 번입니다. 자, 이변수 함수고요. 변수가 두 개라는 얘기죠. 보통 에프엑스를 우리는 Z로 많이 표현하죠. 자, 문제에서 치역을 물어봤기 때문에 일단 정의역부터 살펴봐야겠죠. 자, 정의역은 이변수 함수니까 x, y의 범위를 얘기하겠죠. 자, 항상 루트 안은 영보다 커야 됩니다. 이건 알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y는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 그래서 정의역이 정의됩니다. 자, 똑같은 표현법으로요. 또는 이렇게 대괄호를 이용해서도 쓸 수가 있겠죠. 마이너스 삼, 삼. 자, 그럼 치역은 당연히 z의 범위를 물어보는 거겠죠? 자, 그럼 범위가 가장 작을 때니까 x, y가 영일 때가 가장 큰 값이겠죠? 그럼 몇입니까? 자, b는 오겠죠? 그 다음에 가장 작은 값을 가지려면 x제곱이 사일 때, y제곱이 구일 때겠죠? 마이너스 이나 이, 마이너스 삼이나 삼일 때가 가장 작은 값일 겁니다. 그럼 몇입니까? 영이겠죠? 치역의 범위는 영에서 옵니다. 그래서 a 값은 영, b 값은 오. 이거 그냥 함수값이죠? x에다 이 넣고 영 넣으면 그냥 삼이죠. 다 더하면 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상입니다.